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임은정 검사께서 책을 내셨잖아요. 이거 계속가보겠습니다. 임은정 검사의 이번에 낸 책이죠. 이 책을 읽고서 제가 이제 글을 한번 써봤는데요. 이 독후수필이라는 독후감 있듯이 독후수필이라는 장르가 있는지 없는지 저는 잘 몰라요. 저는 뭐 <laughs> 그냥 글이 좋아서 쓰는 사람이지 뭐 이런 거 저런 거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명칭을 하기를 그냥 독후수필이라고 마음대로 제목을 지었는데, 그래서 한번 써봤어요. 수필과비평 여기 5월 호에 원고지 이렇게 원고 청탁이 오면 이렇게 써놓은 글을 보내도 되지만 가능하면 그때그때 상황에 맞는 시류에 맞는 글을 청탁 받은 날로부터 쓰기 시작해서 이렇게 보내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지 않으면 또 뭐 글도 잘 안 써지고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마침 그 임은정 검사가 이제 그 광주시에서 북콘서트를 하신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달려갔습니다. 여기 생거진천에서 광주시까지 이제 그 북콘서트를 이제 참석하고 왔는데요. 어쨌든 책 읽고 나서 그분을 직접 현장에서 보고 느낀 거를 제가 이제 이렇게 글을 썼어요. 이제 임은정 검사하면 <laughs> 사실 약간 정치적인 색깔이 조금 느껴지는데, 아무튼 그렇거나 말거나 뭐 우리가 수필을 쓰든 시를 쓰든 뭐를 쓰든 현실의 상황을 전혀 떠나서는 뭐 일부러 떠나서 쓸 필요는 없잖아요. 제가 일부러 쓴 것도 아니지만 일부러 떠나고도 싶지 않고 지금 현 시점에 저랑 맞는 것 같아서 쓰긴 썼어요. 그러면서 이제 원고를 보내면서 사실 좀 우려를 하기는 했어요. 왜냐면 시사적인 부분도 없지 않고 약간의 정치 성향도 없지 않고 이래서 이런 글을 순수 문학단체에 원고를 내면은 받는 쪽에서 조금 곤란하지 않을까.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한 제가 그 점을 감안해서 공정하게 책을 이제 써서 한번 시험 삼아 보내봤어요. 다른 원고를 보내기를 원한다면 뭐 또 그에 제가 따르면 되는 것이고 해서 다행히도 수필과 비평사 쪽에서 별다른 부적절하다고 뭐 어떤 그런 의견이 오지 않아서 다행히도 이 책에 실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태까지 보다도 이번에 그러한 내용을 쓴 것이 이 책에 실린 것이 저는 더 뿌듯했어요. 어제 제가 또 전화를 한 통 받았어요. 뭐 문학회에서 그 타 문학회에서 제 작품을 읽었대요. 이 수필과 비평에서 제 작품을 읽고 자기는 상당히 좋아한다고, 글이 유익했다고, 뭐 색깔도 있고 하여튼 자기는 이 성향이 좋다면서 그 문학회 6월호인가 7월호인가 7월호인가에 좀 싣겠다고 하길래 아유 저야 감사하죠. <laughs> 저의 글에 또 관심을 가져줘서 너무 반갑기도 하고 그래서 어저께 이제 그런 소식도 들었습니다. 아무튼 낭독해 보겠습니다. 계속 가보는 거야. 최아영. 깡총한 단발머리에 너부죽한 웃음. 언뜻 보아 세련미와는 다소 거리감이 느껴진다. 하나 알 수 없는 매력에 이끌려 무려 3시간을 달려와 행사장에 도착했다. 그 주인공은 시체말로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린다는 직업군에 속해 있는 인물이다. 까딱했으면 전직으로서 이 자리에 설 뻔도 했다며 깜찍한 에스프리를 날리기도 했다. 익히 보아온 얼굴이지만 막상 코앞에 맞닥뜨리고 나니 나의 모든 상상력들은 다 부질없었음을 깨닫게 한다. 드디어 주인공이 말문을 열었다. 여기에 이렇게 살아 돌아올 수 있게 되어서 참 행복하다고 말한다. 입을 뗄 때마다 살짝살짝 내비치는 하얀 치아가 병아리색 노란 티셔츠와 참 잘 어울린다. 학창시절 조용필에 열광했던 그 마음으로 도착한 이곳은 카페홀더 광산구청점이라는 곳이다. 오래전 인화학교 성폭행 사건과 관련하여 청각장애인 바리스타들이 꿈을 키워나가는 곳이라 했다. 마침내 10주년을 맞이하였다.
당시 사건을 맡았던 공판 검사가 오늘은 카페홀더 1일 점장직을 맡아 실행하기로 한 날이다. 연이어 도가니 검사 임은정이 아닌 작가 임은정의 북콘서트도 예정되어 있었다. 하여 나는 현직 검사가 집필한 계속 가보겠습니다 라는 보라색 책을 껴안고 생거 진천에서 광주시까지 작심하고 달려가게 된 것이다. 저자의 사인은 물론이요, 그녀라는 질량을 물씬 느껴보고자 함이었다. 책의 주된 내용은 그녀가 검찰에 몸 담은 후 날짜별로 사안별로 메모를 해둔 기록물 같은 것들이다. 거기에 자신의 신념과 철학을 가감없이 서술한 것은 지극히 당연했을 일이다. 굳이 내 방식대로 표현을 해보자면 검찰 조직 내 상명하복의 부당함과 불의한 권력에 대한 내부 고발적 성격을 지닌 인문서적이라고나 할까. 검사라는 직함에서 작가라는 이름이 더욱 친근하게 다가왔다. 인문적 소양이 짙게 밴 검사여서인지 알 길은 없으나 거만한 구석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었다. 어쩌면 그녀에 대한 세인들의 호기심이 그런 점에서 더욱 크게 발동했을지도 모르겠다. 불과 며칠 전에 있었던 일이다. 매 7년마다 실시한다는 검사 적격 심사를 간당간당하게 혹은 통쾌하게 받아넘기고 무사 안착을 하게 되었다. 한때는 그녀도 조직 내에서 꽤 잘나가는 주류에 속한 편이었다. 지금쯤에는 아마도 임은정 검사라고 하면 내부 고발자 혹은 상명하불복의 상징어가 되어버렸을지도 모르겠다. 뭐 어떤가? 불의에 맞서 저항하고 정의로운 일에 앞장서는 자가 누구였든지 간에 결코 부끄러워해야 할 일은 아니지 않은가. 나야말로 불의를 알고도 적당히 눈 감으며 살아왔다. 힘센 자 앞에서 머리를 조아려야 했을 때도 더러 있었다. 대략 이러한 삶의 형태에 시비를 거는 사람이 있었을까마는 임검사의 선택은 달랐다.
불의한 권력편에 서서 양심을 속이기보다는 위험을 무릅쓰고 정의롭게 살아갈 방법을 택했다. 여기 이렇게 기꺼이 와주신 여러분들 덕택에 출판 수익금 중 일부를 카페 홀드에 기증할 수 있게 되었다 하며 아이처럼 즐거워한다. 험난한 길 마다 않고 그러고도 끝까지 살아남아 정의를 향해 뚜벅뚜벅 걸어가 보겠다고 하니 이 부산 할머니도 그 언저리 어디쯤에서 응원을 해야 하겠지 싶었다. 마침내 종소리 같은 그녀의 육성과 책갈피 속 언어가 만나 절묘한 무늬를 그려내고 있다. 혹시 오로라가 그러하였을까? 순례길 그 어디쯤에서 불현듯 장엄한 광경을 만났을 때처럼 현실과 비현실을 오가는 저 아스라운 순백함들, 위태위태한 이 천진함은 대체 어느 별에서부터 쏟아져 내렸을까? 한 동작 한마디가 너무나 투명하여 늙은이 노파심에 간담이 다 서늘해지길 지경이다. 한 해 두 해 지날수록 소통할 친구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실정이다. 함께 취하고 논할 사람은 귀하고 귀하다. 하여 나는 마치 오프라인 부적응자가 되어버린 것처럼 친구를 찾아 온라인 속을 헤매고 다닌다. 제자리에서 혼자 공감하고 스스로 치유받고 그러다 지치면 아무 책이든지 집어들기도 한다. 온갖 곳을 떠돌다 실신할 지경이 되면 마지못해 잠자리에 들어간다. 그것도 블루투스와 함께 말이다. 그나마 근간에는 독후 수필이라고 하는 장르 없는 장르를 슬그머니 설정해두고 뻔한 허무와 무력감을 쏟아내고 있는 중이다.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니 사람으로 인해 마음 상할 일도 크게 줄었다. 바람직한 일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다만 오늘은 일찌감치 걸어다니는 책과 만나 고립을 면하고 있다. 똑같을 순 없겠지만 비슷할 거라 믿는 사람들이 모인 이 공간에서 잠시 영혼을 누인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하루였다. 하물며 먼 길을 달려와서 무려 20여 년 만에 처음으로 대면하는 온라인 남사친까지 상봉할 계획이었으니 어찌 살맛을 잃었다고 감히 엄살을 부리겠는가. 닮은 꼴을 한 호모사피엔스들이 호위무사를 자처하며 그녀 주변을 에워싸고 있었다. 부디 그대 앞에 펼쳐질 길이 탄탄대로이길 기원하면서 말이다. 그래, 그래, 애진작 여기까지 왔으니 더 못 갈 이유도 없단 말이지. 그래, 쭉 끝까지 가보는 거야.